치환을 이용하여 식을 전개하는 방법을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치환이라는 것은 어떤 대상을 다른 대상으로 바꾼다는 얘기인데요. 다음 식을 한번 볼까요? 다음 식을 우리가 알고 있는 방법으로 계산하려면 한 번, 두 번, 세 번 곱해서 곱하고요. 또 b도 한 번, 두 번, 세 번 곱하고요. 그리고 3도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9번을 곱해야 되는데요. 이게 너무 귀찮은 과정이죠. 따라서 치환이라는 방법을 이용하면 조금이라도 계산을 조금 편하게 할 수 있는데요. 지금 a 플러스 b와 a 플러스 b 모양이 같죠? 모양 그것을 우리가 대문자 A로 한번 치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주어진 식이 a 플러스 3, a 마이너스 2로 바뀌죠. 이 상태는 우리가 지금 공식을 공부한 상태죠. 그래서 앞에 거의 제곱 더하기 여기 있는 3 빼기 2, 3 빼기 2의 a 그리고 3과 마이너스 2를 곱해주면 마이너스 6이 되겠네요. 그러면 식을 정리해주면 대문자 a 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6이 되고요. 지금 우리가 계산하려고 했던 게, 계산했던 결과가 원래 이게 아니죠. 이 식을 다시 원래대로 바꿔주어야 우리가 원하던 답이 나오겠죠. 그러면 지금 a 플러스 b의 제곱은 우리가 또 공식으로 알고 있는 형태죠. a제곱 a 2ab 플러스 b제곱이고요. 그리고 a 플러스 b 마이너스 6. 그러니까 다시 원래 형태로 바꾸고요. 그리고 계산을 해준 것입니다. 그럼 이 식을 지금 좀 정리를 해주면요. 원래는 뭐 이렇게 해도 틀린 건 아닌데 보통 이 정도까지 계산을 해주는 연습을 해주시면은 다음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a제곱이고요. 다음은 a 그리고 a와 관련 없는 애들 이렇게 한 문자를 정해서 이렇게 차례대로 정리해 주는 것이 계산이 편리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지금 A와 관련 있는 애들이 이 숫자와 이 숫자죠. 그러면은 A는 묶어내준 것이 되고요. 그러면 2b 플러스 1이 되겠네요. 그리고 A와 관련 없는 b제곱 b 마이너스 6 이렇게까지 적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와 같이 딱 눈에 보이게 공통인 부분을 묶어낼 수 있는 식도 있지만은 다음과 같은 문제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있으면은 일단 공통인 부분이 바로 보이진 않는데요. 조금씩을 바꿔주시면 공통인 부분이 생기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일단 빨간색 부분을 공식을 적용해서 계산해 주면요. X제곱 마이너스 두 개를 더해서 x 붙여주면 되죠. 그리고 마이너스 8이 되고요. 그리고 파란색 부분 계산해 주시면요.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5가 되죠. 그러니까 계산을 해줬더니 지금 x제곱 마이너스 2x, x제곱 마이너스 2x가 눈에 보이게 되네요. 이 부분은 대문자 A로 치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a 마이너스 8, a 마이너스 15가 되고요. 이건 이제 우리가 공식을 적용해서 계산할 수가 있죠. 앞에 거의 제곱, 뒤에 거 더해서 a 붙여주고요. 그리고 8 곱하기 15는요. 마이너스 8 곱하기 마이너스 15는 플러스 120이 되죠. 우리가 지금 계산하려던 식이 이 식은 아니죠. 다시 원래 문자로 돌려주면요. X제곱 마이너스 2x의 제곱 그리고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20이 되고요. 지금 대문자 A를 원래 문자로 바꿔준 것입니다. 그럼 이 식을 계산해주면요. 그대로 이제 앞에 거 빼기 뒤에 거의 제곱 공식을 적용해 주시면 되고요. 그럼 앞에 거의 제곱 마이너스 2, 앞에 거, 뒤에 거, 그리고 뒤에 거의 제곱 마이너스 23x제곱 플러스 46x 플러스 120. 계산을 해주시면 x4제곱 마이너스 4x 세제곱 플러스 4x제곱이고요. 그대로 적어주면 되고, 보통 이 문자가 x밖에 없는 경우는 x에 관해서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X제곱 마이너스 4x 세제곱, x제곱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여기 두 개가 있는 거죠. 동류항끼리 계산해주면요. 마이너스 19x의 제곱 플러스 46x 플러스 120이 되겠네요. 이와 같이 정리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